아트뮤는 벨킨 초텍과는 다른 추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안녕하세요, 잇스페이스의 제이입니다. MFM 3in1 충전기 하면 생각나는 3대장 브랜드가 있죠. 가장 대표적인 벨킨, 초텍, 그리고 아트뮤, 이렇게 세 브랜드가 MFM 3in1 충전기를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깝지 않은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먼저 구매하고 각 브랜드별로 솔직한 장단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하기에 앞서 충전 속도를 가장 먼저 궁금해하실 것 같아 직접 테스트한 표를 먼저 보시죠. 우선 외관을 먼저 보자면 세 브랜드 모두 맥세이프 스탠드 형식으로 충전이 되는데 벨킨과 아트뮤는 애플워치까지 스탠드로 충전이 됩니다. 초텍은 밑판에서 충전을 하는 다른 점이 있네요. 아트뮤와 벨킨은 무난하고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초텍은 두 제품과 다르게 생겨서인지 몰라도 저의 개인적인 생각엔 초텍이 가장 예뻤습니다. 우리 같은 앱등이들은 디자인적인 요소가 구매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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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을 알기에 개인 취향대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아트뮤는 벨킨 초텍과는 다른 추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맥세이프 부분을 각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과 에어팟을 자석으로 거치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각도 조절 기능은 내가 어느 높이에 있든지 나에게 맞춰져 어느 높이에서든 핸드폰을 사용할 수가 있고, 집에서 보통 밤에 거치대를 써서 핸드폰을 보면 핸드폰에 형광등 빛이 비쳐서 화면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각도 조절을 해서 핸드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3in1 충전기를 사용하다 보면 에어팟을 충전할 때 에어팟과 충전기 코일이 어긋나게 되어 다음날 충전이 되지 않아 불편할 때가 있는데, 자석을 이용함으로써 그냥 이렇게 막 놔도 에어팟이 자기 자리를 찾아간다는 겁니다. 와, 아트뮤는 이런 디테일 면에서는 저는 진짜 100점짜리 칭찬을 드리고 싶어요. 벨킨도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애플워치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하니 이것도 차별점이 될 수가 있겠네요. 물론 가격도. 마지막 차별점은 바로 어댑터인데요. 벨킨과 초텍은 전용 어댑터를 주는데 아트뮤만 C타입 충전기를 사용해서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됩니다. 전용 어댑터는 장단점이 있는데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어댑터를 별도로 구매하지 않아도 제품 자체의 구성품으로 주다 보니 추가 금액이 발생하지 않는 점이고, 단점은 어댑터 크기들이 너무 커서 멀티탭에 들어가면 나머지 한 칸은 그냥 버리셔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때요? 벌써 한 칸을 다 차지하죠? 어댑터가 너무 크다는 점, 이게 너무 불편하네요. 아트뮤는 별도로 고속 어댑터를 구매해야 하지만 요즘 작은 어댑터가 시중에 정말 많이 나와 있어 멀티탭에 간섭을 주지 않는 어댑터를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MFM 3in1 충전기는 애플 정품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정품이라는 무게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물론 세 제품 모두 무게감이 있지만 그중 누가 제일 무거울까요? 우선 벨킨은 494g, 초텍은 310g, 아트뮤는 400g으로 벨킨이 가장 무게감이 있었습니다. 역시 애플 공식 서드 파티 브랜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장 안정적이네요. 자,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정품 그 자체를 좋아하시면 벨킨을, 여러가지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아트뮤를, 전자기기의 느낌을 많이 받고 싶으시다면 초텍을 구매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MFM 3in1 충전기를 모두 비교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사고 싶은데 누가 리뷰 좀 해줬으면 하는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잇스페이스의 제이였습니다.